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에스비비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ES 이공이육에서 로봇 구동 부품을 전시를 했죠. 그래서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최근에 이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교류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앞으로도 다양한 협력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에스비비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또 영상 중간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게 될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육 년에 가장 많이 오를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고, 영상 중간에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걸 몰라도 이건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스비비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드린다고 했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파일로 좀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어, 이 시장에서도 아직도 이제 뉴스를 보고 주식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히 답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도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지-, 시장이 이제 종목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 종목은 왜 안 갈까요? 왜 제 종목만 급등이 안 나올까요? 뭐 실적은 좋은데 왜 빠집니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테마도 아닙니다. 세력이 매집을 했느냐, 매집을 마무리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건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력이 강하게 들어와 있으면 크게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그 세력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효율적으로 자산을 증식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할 세력 매집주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이 될 것 같은데, 이 종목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최고의 저평가 구간이에요. 실적, 자산 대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둘째, 세력 매집이 완료 단계입니다. 거래량, 차트, 변동성 전부 의도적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흐름이에요. 그 다음에 셋째, 오조 규모의 이제 대형 계약이 임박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다 아는 얘기거든요. 근데 개미들이 접근하기도 어려운 정보이기도 하죠. 어, 이거 이제는 이제 공시가 시간 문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넷째, 외국인이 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 포지션을 잡고 이제 들어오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게 강력한 세력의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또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왜 그런데 주가가 안 올라갔을까요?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있죠. 외국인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세력 매집주의 이제 핵심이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아직도 조용하냐면은 그건 개미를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개미가 붙어 있으면 주가가 잘 안 올라갑니다. 주가를 올릴 때 개미가 붙어 있으면 세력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틀어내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려 있는 상태에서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주가를 가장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 타이밍에 결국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게 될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이제 주가를 눌러주고 또 지루하게 만들고 아, 별것 없네 소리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 후에 하루 이틀 만에 순식간에 차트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때는 또 따라 붙기도 힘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외국인의 이제 풀 매수의 의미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외국인의 매수가 단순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연속 매수, 그 다음에 가격 밀릴 때 더 매수하고, 그 다음에 물량을 전혀 안 던지고, 이거는 이제 단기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외국인은 또 기대감으로 주가를 안, 주식을 안 사죠. 유튜브를 보고 사는 것도 아닙니다. 외국인은 계약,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만큼 이 종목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아쉽게도 이 종목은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기 좀 힘듭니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한다는 것은 종목을 망치자는 것과 똑같아요. 뭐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세력 시나리오는 완벽하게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미들이 붙으면 주가는 올라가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그럴 것이 뻔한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에게만 한정적으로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경우 정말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어, 올라갈 것 같은데 개미들이 좀 붙으니까 바로 쭉 빠져버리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달 있다 크게 복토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피해가야 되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에게 무한정 드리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에게 드리게 될 겁니다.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인생 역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 일 년에 두세 번만 공략하면 돼요. 문자만, 뭐 문자로 종목만 단순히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왜 저평가인지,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는 뭔지, 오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드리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은 솔직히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거나 뭐 손절 라인도 전혀 못 지키거나 남탓부터 하는 분, 이런 분들은 이 종목을 줘도 뭐 결국 중간에 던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급등해도 그 와중에 손절하고 나오거나 또 십 퍼센트 수익 챙기고 나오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기다릴 줄 알고 남들 관심 없을 때 준비하고 한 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종목이 큰 선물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어, 최근에 이제 바닥을 만들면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사실 이런 바닥 구간에서는 이제 직장인들이 좀 대응하기 쉽거든요. 결국 이제 가지고 있으면 수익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구체적인 맥점도 정확하게 짚어봐야 되죠. 그래서 이제 백십이 이평선에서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이평선이 백십이 이평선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백십이 이평선 올라올 때 그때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면 돼요. 그리고 일 차적으로는 이백이십사 이평선, 이 차적으로 사백사십팔 선까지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흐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다른 종목을 만났을 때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증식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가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여기서 현명한 선택을 하지 못하면은 결국은 그때 손절을 하거나 또 손실로 이어지거나 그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대응은 계속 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에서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되죠. 그런데 여기 보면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죠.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많든 적든 수익을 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것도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주죠. 그래서 이런 자리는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급등이 나왔었죠. 급등이 나오고 이제 정배열이 되고 나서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잠시 빠지긴 했습니다. 이건 좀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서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세력선들을 이제 돌파를 해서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조정을 주고 여기서 이십이 평선을 이탈했지만 이 세력선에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또 매수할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는 확실히 아직까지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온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렇게 눌러줄 때는 보유적인 측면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것 같고, 이제 매수를 하려면은 이십이 평선 올라올 때 이때가 좋은 자리라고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 분석을 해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어제도 영상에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지만 이 세력선을 다 돌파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십이 평선하고 이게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조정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는데 일단은 오 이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해 나가면 된다고 그랬죠. 당분간은 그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가면 돼요. 그래서 좀 자리를 저 지켜주면 오 이평선이 좀 올라오고 이십이 평선도 올라오게 될 거예요. 십이 평선도. 그러면 그때는 십이 평선이 어떻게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십이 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또 달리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에서는 오 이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기는 한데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오히려 우리에게 다시 매수 기회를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어서 슈팅이 한번 나온다. 그럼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는 거지만 일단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확실하게 벌어져 버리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걸 좀 더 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계속 살펴보면서 체크하고 점검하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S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랍니다. 저희가 알려드릴 때 그때 기민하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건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러 개 되시는 분들은 에스비비테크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에스비비테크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뭐 투자할 때 우리가 그때그때 기민하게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도 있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거든요. 왜 이 테마가 유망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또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좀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언급해드린 종목 위주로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도 적지 않은 수익을 남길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또 직접적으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단타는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큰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면은 대응을 그때그때 바로 못하면 어, 직장인들 큰 손실을 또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는 직장인들이 얼마든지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위주로 좀 저희가 종목 추천은 좀 더 집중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다 해드리고 있는 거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교육용 영상도 때에 따라서는 이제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해드리는 것도 있고, 또 서로가 손발을 잘 맞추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매매를 안 해보면 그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이렇게 기법을 알려드리고 또 종목 추천도 계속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저희 이제 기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확신이 들겠죠. 또 확신이 들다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안 좋은지 여러분들께서 바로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비중을 좀 늘려서 그때부터는 좀 따라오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비중을 좀 줄여서 좀 따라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고 나중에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나름의 학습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저희 능력을 계속 증명을 해 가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끊임없이 검증을 해 가야 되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거든요. 이 관계가 무너지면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아름다운 인연도 당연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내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 과정을 이 텔레그램에서 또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셔도 전혀 늦지 않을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재밌는 투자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